저기 고장난 거. 아, 생각보다 좀 높네. 아이, 더워라. 어떻게 어떻게 해서 내렸습니다. 환풍기를. 자, 전기 안 들어옵니다. 전기 안 들어와요. 자, 정상. 아, 스위치도 테스트 했고요. 정상입니다. 여기 되게 좋네요. <laughs> 아, 덥다 근데. 자, 여긴 또 다른 방입니다. 계속 진행해보죠. 여긴 전기가 안 들어와요. 예, 전기 보시면 지금 등도 안 들어오고 반응 없습니다. 저거 일단 설치는 하면 되는데 반응이 없어요. 미리 말씀드립니다. 에어컨도 안 켜져요. 네. 자자자자자. 아, 쓰레기는 치우고, 아우, 기름때 또 장갑에 또 다 묻었네. 폭염 경보. 아, 바람이 불긴 부는데, 아, 덥다. 아, 여기 좋네요. 여기 다음에 꼭 한번 와가지고 가족들하고 같이 그래서 고기 한번 구워 먹어야 되겠어.